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하루 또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행운의 컬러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오늘 행운의 컬러는 보라 색깔입니다. 예, 남색에 가까운 보라 컬러를 나의 행운이 가득 들어올 수 있는 부정적인 탁한 흐름도 차단할 수 있는 컬러로 잘 또 적용하시고요. 오늘은 아우 좋습니다. 운도 들어왔고 어, 귀인운도 들어왔고요. 음, 희망과 예, 운이, 귀인운이 다 들어왔습니다. 오늘 하루. 예, 오늘 하루는 뭔가 어, 굉장히 어, 좋은 일, 행복한 일, 또 기쁜 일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데요. 오늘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귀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음, 그쵸. 어떤 사람이 나에게 귀인일까? 예, 알 수가 없죠. 예, 그렇지만 모든 사람이 나에게 귀인이 될 수는 없잖아요. 예, 가까운 사람 중에 음, 귀인이 될 수 있으니까 오늘 또 좋은 사람들의 귀인 흐름을 내가 또 잘 받아들여서 나도 같이 이렇게 상대를 포용하고 배려해 준다면 나도 도움이 되고요. 상대에게. 또 내가 어떤 도움이 필요할 때 또 내가 좀 부탁을 드린다면 내 손을 잡아줄 수 있는 사람도 있을 것 같습니다. 조언의 메시지 또한 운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예, 이미 들어왔거나 예, 지금 또 운이 들어오려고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으로 인한 좋은 운들이 또 가득하지 않을까 합니다. 이때는 또 주위 사람들이 이렇게 또 만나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너무 운둔하고 계시는 분들 또 주위 사람들 만나서 이 좋은 운과 희망을 오늘 하루 받아들였으면 하고요. 어, 제일 좋죠. 제일 좋은 두 카드가 나왔습니다. 음, 그럼 뱀띠님부터 말띠님까지 보겠습니다. 뱀띠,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님까지입니다.
오늘 뱀띠님들 메시지 Page of Pentacle. 아, 오늘 금전 희망적이라고 합니다. 내주에 금전 운이 가득 들어있죠. 그건 나의 능력이 갖추어져 있고요. 금전이 어떤 융통할 수 있는 거, 네, 금전 흐름이 좋다는 건 어쨌든 네, 내주에 지금 무궁무진하게 예, 들어올 금전이 가득 쌓여 있으니까 금전적으로 또 좋은 밝은 생각하시고요. 용띠님들 무쇠불처럼 홀로 가라. 예, 오늘은 혼자서 조용히 묵묵히 앞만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옆도 보지 마시고 뒤도 마, 보지 마시고 내 생각과 내 고집과 내 철학을 가지고요. 가시면 예, 그게 지금 나에게 옳은 네, 선택이고 또 지금 잘 가시고 계신 겁니다. 토끼띠님들 네, <laughs> 오늘 하루는 좀 어, 좋은 하루일 것 같습니다. 음, 목돈이 가득 들어올 수 있는 하루, 예, 목돈이 들어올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우리 토끼띠님들에게 또 목돈이 가득 들어와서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범띠님들 나 자신을 위해서 나에게 투자하는 하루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하고 계신 일 잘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좀 더 재정비를 해야 되겠죠. 일에 있어서 예, 열정, 집중 가지고요. 어, 그러신다면 지금 하시고 계신 일로 이후에 좋은 소식들이 기다리고 계신다고 합니다. 아니면 나 자신을 위해서 자기 개발을 위해서 나에게도 투자하는 하루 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소띠님들, 음, 결정할 거가 계신다면 오늘 결정은 뒤로 좀 보류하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누군가가 조건 제시를 하건 아니면 내 마음에서 어떠한 결정할 문제가 생겼을 때 이 결정은 신중하게 생각을 많이 해서 해야 됩니다. 당장 무언가 좋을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면 그렇게 나에게 이롭지 않거든요. 그렇다면 그 결정은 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음은 조급할 수가 있지만 결정할 문제는 가능한 뒤로 좀 보류해 놓으시는 거가 예, 어, 마음도 예, 뒤에 가서 내가 결정 안 한 것도 예, 더 잘했다 생각하실 겁니다. 쥐띠님들 연애 운의 흐름이 좋고요. 예, 부부나 커플분들 그동안 관계가 좀 안 좋았던 분들 이제 상대방이 다가옵니다. 우리 화해하자, 잘 지내볼까? 그래서 내가 좀 마음이 어, 지금 다 나는 화가 안 풀렸어요. 어, 그렇지만 상대가 다가왔을 때 그 내가 화 풀리지 않음도 조금 내려놓으시고 상대의 그런 또 고마운 마음, 예, 다가오는 그런 또 정성을 봐서라도 상대를 좀 보듬어주고 안아주시는 거가 연애운에 있어 또 돈의 긍정의 모든 흐름으로 좋은 흐름으로 갑니다. 싱글분들은 모두가 다가오시면 예, 싫지 않다면 그 만남을 이어져 나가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음, 돼지띠님들 오늘 나의 능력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습니다. 나의 외적 능력과 내면의 능력 그리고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이 내 옆에 지금 딱 버티고 있어 겁날 거 없어 두려울 거 없다고 합니다. 오늘은 큰 소리를 내고 좀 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하루 예, 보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개띠님들, 맹목적인 사랑 백마탄 기사가 어디 있을까요? 내 옆에 있겠죠. 예, 그리고 싱글분들은 어딘가에 지금 내 짝이 있을 겁니다. 나와 소통되고 only 나만을 사랑하고 나도 너만을 사랑하고 변하지 않는 사랑, 예, 지고지순한 사랑, 그러한 마음이 인다는 거는 그만큼 내 마음이 또 편안하고 안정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 개띠님들에게 백마탄 기사가 나타나시길 바라고요. 닭띠님들, 어, 오늘은 이동 변동 크게 움직임 없는 거가 좋고요. 금전에 있어서는 안정적인 하루 되실 것 같습니다. 음, 갑작스러운 이동 변동은 하지 않는 거가 마음도 편안하고 금전도 또 안정적으로 가실 수 있다고 합니다. 원숭이띠님들, 고난 속에 위기를 대처하세요. 지금 나에게, 어, 내가 지금 힘든 거가 뭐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의 아마 어느 정도 마무리는 됐을 건데요. 현재 내가 바라는 거, 원하는 거, 예, 우리 어, 원숭이띠님들께서 지금 음, 이 힘든 어떤 상황이 있다면은 네, 그걸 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그냥 오늘은 무조건 성실하게 근면 성실, 지금 하고 계신 일 그냥 묵묵히 해나가시는 거가 내가 어떤 어려움, 내, 마, 내 안에 어떤 고충, 힘든 거, 그게 이 성실함, 근면 성실함에 묻어서 다 잘 해나가고요. 금전의 풍요함과 일의 결실과 밑에 다 금전 쌓여 있습니다. 그동안 아마 많은 지출이 있었고 어, 번 건 있어도 나가는 게 더 많지 않았을까. 예, 이런 거가 있었다면 이후에는 이게 차곡차곡 이제 모아지는, 쌓여지는 결실이 나에게 주어지는 그런 시간들이 오니까요. 오늘 그냥 묵묵히 묵묵히 예, 하루 또 성실하게 내 자신에게 충실하면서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띠님들 월드카드, 일에 있어 완성이 되고 끝맺음이 되고 무언가 하나가 구축이 되는 밑바탕이 단단히 예, 뿌리가 이제 딱 자리 잡은, 네, 그럼 앞으로 인생에 있어서는 좀 더 편안하게 안정적으로 갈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이때 자체 마음이 되게 조급하고 어, 좀 급해질 수가 있거든요. 과거 예전에 생각해보면 정말 힘들었어. 그때 비교해보면 예, 지금은 좀 더 안정적이거든요. 어떻게 마음이 조금 내려 어, 예, 안정적인 상태이기 때문에 마음이 더 조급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너무 조급할 필요 없고요. 어, 앞으로 인생을 좀 더 편안하게 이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내가 밑바탕을 단단히 예, 만들어 놨지 않습니까? 음, 그리고 궁합적인 흐름, 뭐 인간관계, 일에 있어 모든 흐름, 금전의 흐름 잘 이제 흘러갈 겁니다. 말띠님들, 내가 생각하고 바라고 원하는 어떠한 일, 마음속으로 확신, 확언하십시오. 그럼 그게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루어질 수 있는 확률이 있다고 합니다. 예, 돈 드는 거 아니고 뭔가 행동하는 거 아니고 생각으로, 마음으로 내가 지금 계획하는 거, 뭐 하는 거 다 잘 될 거야. 잘 될 수 있어.
잘 되는 거야 무조건. 네. 이렇게 마음으로 확신 확언하는 거. 예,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게 그 에너지라는 거가 예, 내가 밝은 생각에 긍정의 확신 확언 함으로써 예, 그게 무언의 어떤 전파가 되어서 예, 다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음, 오늘 또 예, 모두 긍정의 밝은 생각과 예, 환한 생각과 어떠한 확신과 확언을 가지고요. 예, 될 수 있다, 되는 거야. 이러한 마음으로 오늘도 예, 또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